소를 잃고 나면 보통은 외양간을 고칩니다. 그런데 수십 차례, 수십만 마리의 소를 잃고도 외양간을 고치지 않고 있습니다. 앞으로 또 비슷한 소를 잃어버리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. 개인정보 유출 한두 번 겪었습니까? 그리고 소에게 다수 피해자가 발생했던 그런 사건들 한두 번 있었습니까? 그때마다 소비자 단체를 중심으로 소비자 삼 법이라는 것을 만들어야 된다고 주장을 해오셨습니다. 그러나 항상 그때뿐이었고 국회에서는 입법적인 성과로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. 더 이상 소 잃고 외양간도 고치지 않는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징벌적 손해배상제도, 그리고 집단소송제도, 한국형 디스커버리 제도 반드시 이번에 도입돼야 됩니다. 그것만이 다시 소를 잃지 않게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또 이 삼 법이 도입돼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. 똑같은 애플 핸드폰을 사서 쓰는 소비자라 하더라도 왜 미국 소비자는 두껍게 보호받고 왜 한국 소비자는 그렇게 가볍게 취급되는 것입니까? 이러한 차별도 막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소비자 삼 법입니다. 오늘 소비자단체 분들 많이 모여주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 국회의원들 다수가 나섰습니다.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는 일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반드시 소비자 삼 법 도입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